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천백오십구 회차 분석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행색 끝수별로 봤을 때 지난주는 이칠 끝에서 세 개가 떴고 나머지 한 개, 한 개, 한 개씩으로 어, 남은 쪽에서는 그냥 대체적인 평타 정도 수준으로 나왔다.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칠 끝이 최근 들어 상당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어, 그리고 강세 구간들은 한 여러 달 동안 강세를 유지하는 케이스가 되는 편이기 때문에 이번 주도 이칠 끝 같은 경우 한 개에서 두 개까지 어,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하고 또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 라고 보여지는 편입니다. 일육 끝은 어, 여기 표에서는 붉은색이 유일하게 안 떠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붉은색이 하나 정도는 뜰 것 같다 이고 한 수 정도를 좀 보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음, 아니면 일 번이 뜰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노란색 중에서 어, 한 수 정도 좀 떠질 수 있다 라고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영오 끝, 저번 주 같은 경우 한 개가 떴지만 이번 주는 어, 영에서 최대치 두 개까지긴 한데 마찬가지인데 평균 한 수 정도로 이번 주도 한 수 정도쯤은 나와줄 듯한 케이스 흐름입니다. 사, 구 끝 최근 두 번이 빠졌습니다. 연계로. 사, 구 끝은 세 번까지 유지돼서 이어간 케이스는 없기 때문에 어, 세 번 이상까지는, 세 번까지는 있어요. 세 번 이상까지가 오는 거지. 세 번 딱 한 번 있습니다. 이때까지. 대체적으로는 다 두 번에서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뭐 그 전에 있던 세 번을 따라서 한 번 더 영이 될 것인가? 근데 그러지는 않을 듯해요. 한 개에서 두 개꼴, 평균 한 수 정도 또는 두 수까지 좀 지켜질 수 있겠다 싶은 쪽이기 때문에 사, 구 끝 이번 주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 삼, 팔 끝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뜨진 않을 듯해요. 최근 삼, 팔 끝 흐름은 정말 약세 흐름을 많이 따라가고 있고, 특히나 어, 삼, 사 게임 이상이 쭉 한 개 연계로 유지되면 어, 장기, 장기전으로 돌입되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마찬가지인데 영 개에서 한 개 정도를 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주의해야 할 끝수는 역시나 이칠 끝 주의 좀 하시는 게 좋다고, 그 다음이 사, 구 끝 두 개 끝수가 좀 더 중요도가 높고 남은 끝수들은 평균 한 개씩은 넣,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 주는 사, 구 끝이 좀 더 유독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가 세 번까지 유지돼서 두 개 올라가는가 봤을 때 여기 두 번 끊기고 두 번 끊기고, 어, 여기가 유일하게 연속적으로 유지됐긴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끊겼기 때문에 아슬합니다. 끊겨지고 사, 구 끝이 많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좀 주의하시고, 아니면 두 개, 두 개로 다 두 개씩 나와줄 수 있긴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위에 표시를 좀 해드린다면 이칠 끝에서는 이 번 같은 경우, 어, 눈여겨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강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십칠 번이나 이십이 번까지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삼, 이, 삼, 칠, 사, 이 해가지고 후반 번호대에서 좀 더 강해지는 측면이 좀 보일 듯 하다입니다. 그리고 사, 구 끝, 뭐 사 번, 구 번 단번대 주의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이 십구 번, 십사 번 정도도 약간은 주의하시면 되는데, 어, 일구 이, 사 그리고 뒤로 가면, 어, 삼십구 번 같은 경우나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 번도 약간은 좀 꺼림직하게 붙잡혀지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층에서 뜨느냐 아니면 양 끝에 정도쯤에서 뜨느냐 차이가 될 듯하고, 이칠 끝과 마찬가지로 좀 많이 잡혀지는 끝수 중 하나입니다. 영호 끝 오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거나 또는 십오 번 뒤로 가면, 어, 이십 번은 가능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십오 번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도 약간은 가능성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영호 끝 자체가 이번 주 오 끝 정도나 좀 살펴볼 수 있고, 아니면 안 뜰 확률도 상당히 높겠다 싶은 쪽이기도 합니다. 삼십팔 끝, 삼십팔 끝 같은 경우는, 어, 삼 번 같은 경우 좀 주의할 케이스이고, 그 다음에, 어, 십팔 번 뭐 구해조주긴 한데 나아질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 들어가면, 어, 삼십삼 번 같은 경우 좀 주의할 번호이고, 사십삼 번 정도 참고하시자. 그리고 십육 끝, 십육 끝은 일 번 정도 주의하시거나, 어, 이쪽에서는 십일 번, 쌍수 십일 번 주의할 번호, 그 다음은 좀 약해지기 때문에 삼십육이나 사십일 번 생각보다 좀 저조하게 잡혀지는 구간 중 하나입니다. 영호끝과 마찬가지로 좀 약하다. 영호끝 십육끝은 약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다. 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주요 삼 파전 삼팔, 이칠, 사, 구, 구 정도에서, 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각각 중복 개수, 예, 참고하시면 출현 개수이죠. 예, 연계출로 빈칸 구역이죠. 연계출 살펴보면 개수가 좀 적어요. 근데 어, 한 개, 이번 주 한 개출 자체가 상당히 어, 붉은색이 상당히 과하게 많습니다. 그걸 좀 감안해서 여기가 대체적으로 많이 뜨겠다 싶은 쪽에 한 개에서 다섯 개, 예, 여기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나 뜰 수 있고, 여기도 연계가 뜨거나 두 개 정도까지 보시면 되는데, 어, 이번 주 세 개 중복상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뜰 확률이 어, 무척 높을 수 있다 싶은 쪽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 안에서 어, 좀 더 살펴보시면 되겠고, 주요적으로는 어, 삼, 오, 사, 이, 삼, 오, 사, 이 쪽에서 뜬다거나 삼 세로 구간 중에서 뜰 확률들이 어, 좀 더 비중이 높아질 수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여기에서 봤을 때는 이쪽 붉은색 쪽 라인에서 어, 당번수가 뜰 확률이 상당히 높을 수 있고, 그 다음이 십칠 번 쪽 라인으로 살펴보시면 되는데, 어, 비슷한 케이스에 이게 노란색에서 여기는 좀 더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노란색 표시 구간, 이쪽 노란색 표시 구간에서 뜨느냐, 아니면 이 삼, 오, 사 쪽 있는 노란색 구간에서 뜨느냐, 이 사이 구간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삼십삼 번 쪽을 보시는 게 나을 듯 하다입니다. 색으로 좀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번 주 일 번, 오 번 주의할 번호이고, 십 번이나 십삼, 십오 번까지는 대체적으로 좀 약한 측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일단 이오이구나 어, 삼일삼이 같은 경우에서 삼십이 번 이월된 확률이 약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삼십칠 번도 마찬가지 이월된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입니다. 그 다음 한개중복상 번호 어, 이 번, 이번 주에서는 살짝 조조해요. 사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고, 어, 팔 번, 구 번인데 팔 번도 약간은 조조한 기질이 있고, 사 번, 구 번, 그 다음 십일 번, 십이 번 좀 약세를 보여주고, 십사 번은 생각지 못하게 뜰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번도 이번 주는 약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십구 번은 같은 케이스나, 그리고 이십이, 이십삼, 그리고 어, 삼, 사 좀 주의는 할 만한 번호이고, 삼십육 번과 그리고 어, 사일사삼, 사사도 이번 주 좀 약하다. 어, 개수적으로는 뭐 개수는 많은데, 어, 노란색과 표시된 색군에서는 약간 그렇게 많지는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우님 어서오세요. 두 개 출 보시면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이번 주 좀 꺼림직하게 나와 있는 번호에 안 뜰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수 있고, 일칠이사, 나온다면 이쪽이 좀 더 강할 수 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삼십삼 번 쌍수 주의할 번호, 어, 그리고 삼구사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삼십팔도 약간은, 어, 그렇게 나와줄 확률까지는 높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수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일칠이사 삼구사이 정도쯤이 좀 더 강할 듯하고, 삼십오 번도 어, 그렇게 강하지는 않겠다 싶은 쪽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 개 출 구간으로 올라간다면 네 개 중에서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 자, 연도표 비어진 구간 볼게요. 상담 이 년짜리하고 삼 년짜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년짜리에서는 십일 번 쌍수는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삼십삼 번이나 이십사 번 예, 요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개밖에 없어요, 참고할 만한 케이스가. 그리고 삼 년짜리 여기에서는 좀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은데, 앞에 구 번, 일사, 일칠, 그리고 일팔, 사이까지 해가지고 여기 다섯 개 번호 자체가 다 강한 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는 십팔 번은 약간 약해요. 그래서 구, 일, 사, 일, 칠, 사이가 아, 좀 더 주된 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년짜리 십칠 번 위하고 좀 중복되고 있죠. 이십삼 번 그리고 사십이 번 또 위하고 중복되고 있습니다. 삼십삼 번은 한참 좀 더 위쪽과 중복입니다. 그 다음 이 년짜리 이십이 번, 이십구 번 그리고 삼십삼 번 역시 중복이, 어, 잘 돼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마지막 이 년짜리에서는 짱수 십일 번, 이십오 번 쌍, 뭐 이월 될 수 있기 때문에 삼십이 번도 주의하시고, 뒤에 가면 이제 삼 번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연도표에서는 이렇게, 어, 주의하시고, 끝에 쪽 하나를 살펴보면, 어, 삼십구 번이나 사십삼 번 뭐 이런 번호들 좀 주-, 주의하시면 되고, 안 뜨거나 한 수 정도 좀 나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보편적 여기가 안 뜬다면, 이쪽 수가 안 뜬다면 두 번째 여기 구간에서 당분수가 뜰 확률이 약간 높다 이고, 여기는 이사나, 어, 삼이, 일사 쪽을 좀 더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 주 목요일 최종 예상수 살펴볼게요. 단번대에서는 일 번, 삼 번, 오 번, 이 번은 좀 약하고 사 번, 구 번 같은 경우는 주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일, 삼, 오 쪽이 좀 더 강할 수 있다입니다. 십 번대는 일, 삼, 일, 구 쪽을 보시거나 십칠 번 정도, 일, 오, 일, 칠 뭐 이렇게 보시고, 십팔 번은 살짝 조절할 수 있긴 합니다.
이십 번대는 이, 이, 삼, 이, 사, 이, 오인데 이, 삼, 이, 사 살펴보시고 쌍수 이십이 번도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십구 번은 변수 정도 수준이고 삼십 번대는 이월 될 수 있기 때문에 삼, 이, 삼, 삼칠에 주의하시고 삼십구 번이나 삼십육 번 같은 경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번대는 사, 일, 사, 이, 사, 삼 그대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열다섯 수이고 어, 옆에 수까지 포함한다면 총 스물여섯 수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중심세력권 십일 번 쪽 보시면서 어, 삼 번이나 사 번, 오 번까지는 주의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 타순에서 일, 칠, 일, 구 쪽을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 쪽 중심세력권 이공이일 쪽까지는 좀 약해지기 때문에 어, 실제로 삼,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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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오 쪽을 보시거나 이십 번이 뭐 그래도 어, 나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정도 수준까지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쪽 이삼, 이삼, 이사, 이오 그리고 삼이, 삼구 이쪽이 가장 많이 잡혀지는 어, 라인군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를 과하게 좀 붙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 삼십칠 번 쪽 중심세력권이고 어, 이십구 번 보험 쪽으로 좀 볼만한 번호이고 삼육이나 사삼, 사사 정도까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다 홀로구역상으로 여기는 좀 사이드로 좀 잡고 가시는 게 나을 듯해요. 일이팔구가 어, 어중간하게 붙잡혀지는 번호들 <laughs> 위주로 있기 때문에 어, 한 개 정도는 여기에서 뜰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여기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외에 이제 십삼 번 어, 홀로구역 살펴보시고 십사 번 그리고 십, 이십이 번 그리고 사일, 사이까지 홀로구역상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겹친 구역 어디가 겹치냐, 십구 번이 겹쳐있죠. 그 다음이 삼십, 삼일, 삼칠, 삼팔 홀로구역 일삼, 일사, 이이나 사일, 사이 정도까지가 홀로구역입니다. 각각의 당번수는 각 있을 경우가 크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일 번이나 어, 뭐 삼, 사, 오 정도에서 살펴보시되 어, 뒤로 가면 일, 칠, 일, 구 정도까지는 당번수가 좀 뜰 수 있다입니다. 단지 단번대 정도를 좀 더 눈여겨보시는 게 나을 듯한 케이스이고, 엔딩은 사십 번대 뜰 확률이 어, 사십삼 정도까지 거의 사십 번대가 좀 더 강할 수 있고, 삼구, 뭐 삼칠 뭐 이 정도에서 삼십 번대 본다면 이 정도에서 좀 살펴보시자. 분석 삼 편 흐름도입니다.
주초에 알려드렸던 중요 조건은 구 번 쪽밖에 없습니다. 구 주표 쪽만 중요 조건이고, 십일 주표부터 보면 십일 주표는 골고루 떠졌고 이 주, 이 번 구간에 다섯 개가 있긴 한데 어, 참고용으로 좀 봐야 될 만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번 구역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주표 이 번 구역만 주의하시자. 그리고 십이 주표 여기가 어, 밑줄 라인이 다 떴기 때문에 이쪽이 당번수가 좀 출대 확률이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 여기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해요. 조건 오 번이고 십이 주표입니다. 음, 뭐 평균화 돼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나온다면 이 번이나 삼 번 쪽 구간에서 꼭 나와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인데 아, 사 번 구역까지도 주의하시고 조건 육 번 십이 주표입니다. 여기도 이 번과 아, 삼 번 구역 살펴보시되 뭐 사 번 구역은 좀 그렇게 강하진 않겠다 싶은 쪽입니다. 일단 십삼 주표 골고루 떠졌기 때문에 넘어가고 삼십 번 단독이기 때문에 버려질 확률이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 십사 주표 여기도 골고루 떠진 상태이고 어, 십오 번 단독으로 나와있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 어, 뜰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줄어들고 십오 주표 여기도 너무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어, 버려질 듯한 케이스 흐름들이긴 해요. 자, 이번 주는 중요 조건이 세 개, 사 번부터 육 번까지가 가장 중요 조건에 들어가고 어, 좀 강한 수 표시를 해드릴게요. 일 번 구역에서 일사, 일팔 정도만 주의하시면 되겠고, 이 번 구역 아, 이공이팔 약간 애매합니다. 보험적인 측면에 있는 번호들 위주로 좀 남았습니다. 삼 번 구역은 사삼이나 아, 삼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구역에 있는 번호 마찬가지 애매한 번호들 위주로 좀 남았긴 해요. 그다음 여기는 삼, 사 정도만 좀 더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부터 강한 수를 여기서도 좀 더 강한 수 표시를 한다면 조건 일 번에서는 어, 구 번과 일사, 일칠, 일칠과 사십이 번 네 개 번호 다 강세에 좀 들어가고, 여기는 쌍수 십일이나 어, 이사만 좀 더 주의할 만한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오 번 구역에서는 십구 번과 삼십육까지도 좀 포함시키면서 삼십육이 좀 더 강한, 삼십구보단 삼십육이 좀 더 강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조건 이 번 뭐 삼 번, 사 번, 십오 번 있는데 어, 어중간하게 그냥 강한 케이스군이고, 이제 쪽 라인을 살펴보시자. 십일과 이십사 번, 여기는 어, 이월 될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이십오 번 같은 경우, 그 다음이 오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면서, 그 다음 십칠 번, 여기는 일일과 그리고 이십사 번 정도까지, 그리고 여기 삼십육 번이 있죠. 주의하시면 되겠네요. 자, 조건 사 번 같은 경우 이, 사 중요도가 좀 있고, 뭐 오 번이나 십구 정도까지 살펴보시고, 여기도 어, 우선은 강한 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주의는 하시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십일 번 참고할 만한 케이스이고, 그 다음이 십사 주의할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사십삼, 삼 번이나 사십삼 정도까지 어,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어, 두 가지 좀 주의하시고, 삼십사 번 같은 경우 간혹 뜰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의할 만한 케이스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뜨지는 않을 듯 해요. 조건 오 번에서 한 개 뜨거나 여기서 한 개 뜨거나 여기에서 뜨면 어, 여기서 그 한 개로 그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건 일 번부터 삼 번이고 사 번부터 오 번, 사 번부터 육 번까지입니다. 여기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서 이번 주 어, 중요 조건들 조합에 대입을 해보자. 어, 여기 붉은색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한 개 정도는 나와줄 수 있는데 어, 십삼 번이나 삼십삼 번 상급들 좀 주의하시는 하시는 게 좋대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한 개에서 네 개꼴 살펴보시되, 이번 주는 단번대 세 개 정도에서 주의하시거나 쌍수 십일 번 또는 어, 십구 번, 그리고 어, 삼공삼일 뭐 삼사삼오 쪽 라인에서 좀 나와준다거나 삼십칠 번 그리고 사십일 번 이 라인들 중에서 당분수를 좀 참고보신, 챙겨보시는 게 좀 더 나을 듯 하다입니다. 이, 삼, 사 쪽이나 십일이나 십구, 그리고 어, 삼, 사, 삼, 오, 삼, 칠 정도 수준입니다. 물론 다른 쪽 표시도 안 된 쪽에서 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나, 다른 쪽에서 나오겠다 하는 분들은 그대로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중요한 건 구 번, 십 번, 십일 번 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어, 잘하면 한 수 정도 좀 떠질 수 있겠다 싶고, 일, 이, 삼 번은 약간 변수 정도가 될 듯 해요. 그리고 뭐 남은 쪽도 그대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대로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주 새게임 반자동입니다. 새게임 반자동. 단번대부터 보면 단번대가 어, 너무 골고루 잡혀지기 때문에 어, 나아준다 싶을 때 어, 볼만한 번호 일, 사, 오 정도쯤에서 우선 살펴보시고, 그 다음이 십 번대는 십일 번, 뭐 구 번까지는 있긴 하기 때문에 구 번까지 좀 살펴보시고, 어, 십일 번, 십칠 번, 구 번 여기 번호에서 좀 오세로 구간 겹쳐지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살펴볼게요. 겹쳐지지 않는 세로 구간끼리. 그리고 어, 이십 번대, 이십 번대 쪽을 잡는 게 좀 더 나을 듯 합니다. 이, 이, 삼, 그리고 이, 사 정도에서 살펴보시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어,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위주로 좀 더 잡아본 상태입니다. 이 세캠 반자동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 주 최종 정리입니다. 최종 정리. 자, 이월 가능수, 어떤 수가 이월이 좀 될 만한 케이스인가? 첫 자리 이십일 번은 이월 이십 번대 이상으로 올라가는 높은 수 체계가 첫 자리 들어오면 이월이 잘 안 돼요. 아, 항상 좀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보를 제외한 이십칠 번은 세 번째 수, 그리고 여기도 세 번째 수. 그래서 이, 오, 삼, 이, 삼, 칠 쪽이 어, 비교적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입니다. 이, 오, 삼, 이, 삼, 칠. 뭐 이십오 번이나 또는 삼십칠 번 쪽이 좀 더 어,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쌍수는 어, 이번 주 일, 일, 이, 삼, 삼 쪽이 좀 더 비교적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나 어, 십일 번이나 이십이 번 쪽 좀 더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제외 열두 수에서 볼만한 번호 십구 번 정도나 또는 삼십육 번 정도쯤에서 좀 더 나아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자, 그리고 기타 나중 확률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탈락까지 아닐 듯하고 여기가 일단 주의 깊게 보시고, 중복률이 높은 번호는 오 번이에요. 오 번은 전구간 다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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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탈락이 안 된다면 뜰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어, 삼, 오, 삼, 오, 삼, 오, 삼, 오, 삼, 오, 삼, 오도 오 끝도 어, 다 붙잡혀 있습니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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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다 잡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번호는 어, 전부 다 잡혀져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한 개라도 탈락이 된다 싶을 때는 어, 버려질 확률이 높을 수 있다입니다. 번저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 비교적 좀 적게 붙잡혀지면서 어, 있는 번호 일 번, 구 번이 있죠. 단번대에서는 주의할 번호이고, 쌍수에서 십일 번이 좀 적게 잡혀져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삼십사 번 같은 경우나 삼십칠 번 같은 경우 이십 번대가 어, 생각보다 많이 안 보입니다. 이십 번대는 이십오 번 이공이칠이 있는데 이십오 번만 주의하시면 되겠고, 삼십 번대가 가장 어, 많이 남아있는 케이스 군이긴 합니다. 음, 뭐 삼십칠 번이 있죠. 삼십칠 번 하나, 둘, 셋. 나머지는 좀 빠져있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어, 삼사나 삼칠 정도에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파란색. 저번 주에서는 여기에서 오히려 중복이 높은 쪽에서 다 떴는데 이번 주는 파란색 쪽에서 좀 더 뜰 수도 있겠다 싶은 케이스예요. 요거 그대로 좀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양자수, 양자수에서 나온다. 뭐 일, 이, 삼 번 빈곳 구간이죠. 주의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빈곳 구간이 구 번, 십 번, 십일 번 쪽 라인, 구, 십, 십일 번 쪽 라인 살펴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이 이, 이, 삼, 삼, 칠까지 이, 이, 삼, 삼, 칠 여기 중에선 당분수가 있을 확률이 비교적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 네, 양자수 좀 살펴보시고, 이번 주 미출 구역에서 살펴보기보다는 어, 연도표에서 어, 두 개 구간이 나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 중에서 어, 이번 주 당분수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강수, 요 번호는 낮은 확률 중에서 좀 비교적 낮은 확률이 높다 싶은 번호는 이번 주 십구 번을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가능성이 좀 상당히 좀 높을 수 있는 번호입니다. 일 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둘 다 탈락될 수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시작번호, 시작번호 이번 주 일오구, 우선 단번대에서는 이 세 개 번호가 가장 어, 중요도가 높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십 번대 넘어간 십일, 일칠, 일구 정도에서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엔딩은 사십 번대는 사일, 사이, 사삼, 그리고 어, 삼십 번대로 넘어가면 삼구, 삼, 삼육, 삼칠 정도쯤에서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단번대 쪽이 좀 더 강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선은 여긴 사십 번대가 좀 더 강할 수 있다 이고, 그래서 참고할 때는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주요 반반입니다.
이번 주 이 케이스에서는 어, 떠질 듯하다. 어, 어느 쪽이 좀 주요 반반이나요? 단번대가 사 번, 구 번이 좀 들어갑니다. 단번대 오랜만에 좀 주요 반반이 좀 들어가는 번호 케이스이고, 그리고 어, 일사일구 역시나 구구 중에서 하나이죠. 사구구이 이번 주 주요 반반에 많이 어, 붙잡혀 있긴 합니다. 그 다음이 어, 삼십 번대에서 넘어가면 여기가 이율수가 좀 뜰 것인가 안 뜰 것인가, 삼이삼칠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이번 주 주요 반반이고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 확률입니다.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보험은 어, 오히려 보험수로 딱 볼만한 번호, 어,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좀 조절할 수 있긴 한데, 어, 요 번호는 좀 잘하면 뜰 수 있다라고 보는 번호, 바로 상수 삼 번, 삼십삼 번 보험 쪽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 번호이긴 합니다. 왜냐? 어, 여기 붉은색이고 하다 보니까 어, 붉은색 중에서 혹시 나와버린다. 그리고 쌍수가 어, 삼십삼 번이 가장 애매하게 케이스가 남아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어, 나와줄 것인가, 쌍수가 만약 이거는 버려지고 십일이나 이십이 정도쯤에서 뜰 것인가를 좀 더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최종 정리 표입니다. 이대로 어, 이번 주 당번 고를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어, 주요 케이스는 다 여기서 어, 나와줄 수 있고, 아니면 여기, 여기가 어, 예측이 좀 떨어질다 싶을 때는 어, 낮은 확률 쪽을 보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해요. 낮은 확률에서는 꼭 당분수가 각각 들어오기 때문에 어, 낮은 확률을 항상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좀 빠르게 분석을 들어가 봤습니다. 아, 이따 또 나가봐야 되다 보니까 어, 가장 스피드 있게 또 진행을 하였네요. 자, 오늘 분석 삼 편은 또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제 토요일 날 예, 수동 기본에서 보겠습니다.